이 문이 열리는 순간 저는 직감했습니다. 지금부터 선생님들의 시대가 시작되었습니다. 우리의 간절한 마음이 하늘도 감동하시어 천운을 내려주고 있습니다. 고생은 끝났습니다. 병오년의 기운이 지금부터 우리를 감싸고 있습니다. 기대해도 좋을 겁니다. 임자생 쥐띠 선생님들, 드디어 기다리던 병오년의 문이 열립니다. 지난 몇 년 동안 마음고생도 많으셨죠? 계획했던 일들이 자꾸 엇나가고 사람 일도 돈의 흐름도 맘처럼 풀리지 않아 답답한 순간이 많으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은 그런 흐름이 완전히 바뀌는 해입니다. 마치 밤하늘의 별이 불꽃처럼 반짝이며 길을 밝히듯이 선생님들 앞에도 새로운 길이 열리는 운입니다. 이 운세가 여러분의 하루를 밝혀주길 바란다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려요. 함께 복의 여정을 걸어가요. 소원 하나씩 댓글 남겨주시면 매일 부처님께 정성을 다해 기도 올리겠습니다. 특히 병오년은 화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기 때문에 그동안 쌓였던 어두운 기운이 걷히고 따뜻한 온기가 들어오는 시기라 보시면 됩니다. 임자생 쥐띠의 봉기운인 수가 이 화와 만나면서 은밀한 지혜가 불꽃처럼 드러나는 해입니다. 수의 깊은 기운이 화의 열기를 받아 처음엔 안개처럼 모호할 수 있지만 곧 이 불기운이 선생님들의 전략성을 자극하고 은밀한 성공의 해가 되는 겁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는 재물의 기운이 확실히 열립니다. 지난 몇 년 동안 들어온 돈이 자꾸 새어나가고 해도 해도 쌓이지 않던 흐름이 이제 서서히 달라집니다. 병오년에는 작은 돈이 모이고 모인 돈이 복이 되어 돌아오는 순환의 흐름이 생깁니다. 이건 단순히 운이 좋아서가 아니라 하늘이 그동안의 인내에 보답해주는 것입니다. 특히 천구백칠십이 년생 임자생 선생님들은 본래 은밀하고 통찰력이 깊은 분들이라 이 병오년의 재물운이 더 강하게 들어옵니다. 주변에서 먼저 도움의 손길이 옵니다. 뜻하지 않게 과거 인연이 다시 연락 오거나 예전에 베풀었던 선행이 금전적 결실로 돌아올 수도 있습니다. 문서운도 들어와요. 오래 묵혀둔 부동산, 땅, 상속, 혹은 자녀 관련 재산 문제에서 반가운 소식이 들릴 가능성도 있습니다. 무리하게 새로 벌리기보다는 이미 가지고 있는 것을 정리하고 구조를 바꾸는 쪽으로 가면 재물의 흐름이 안정됩니다. 그게 병오년의 포인트입니다.
수의 깊이가 화의 전략을 더하니 비밀 프로젝트나 연구개발 분야에서 수익이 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지적재산권 출원이나 은밀한 네트워킹을 통해 안정적 로열티를 확보하세요. 이 과정에서 과거 연구 노트가 예상치 못한 가치로 환전될 가능성이 큽니다. 건강운으로 보면 불기운이 강해지면서 몸의 순환이 빨라집니다. 평소 신경 피로나 소화, 다리 순환으로 고생하셨던 분들은 봄부터 여름 사이에 몸이 한결 가벼워집니다. 수의 기운이 화에 자극받아 민첩해지지만 과도한 생각으로 인한 불면을 막기 위해 허브티를 드세요. 다만 수의 기운이 화에 약해질 때이므로 칼슘과 마그네슘 보충제를 고려하고 해산물 요리를 늘리세요. 이 시기에는 무리한 밤샘 작업이나 장거리 출장은 피해야 합니다. 대신 독서 클럽이나 수중 워킹, 은밀한 명상 시간 같은 활동들이 큰 도움이 됩니다. 마음이 불안하거나 과도한 계산이 들 때는 다크 블루 색상의 방을 꾸미거나 달빛 산책으로 수의 평화를 되찾으세요. 병오년의 화기운이 쥐띠의 통찰을 보호해주니 매주 일 회 수면 트래킹으로 휴식 패턴을 조정하면 집중력이 향상됩니다. 인연운도 활짝 열립니다. 병오년은 귀인의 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오랫동안 떨어져 있던 사람 혹은 한번 도움을 주고받았던 인연이 다시 이어질 수 있고 그 인연이 나를 끌어주는 다리 역할을 합니다. 그 중에서도 임자생 쥐띠 선생님들에게 가장 강하게 작용하는 귀인띠는 소띠, 용띠, 닭띠입니다. 소띠는 안정과 깊이의 상징입니다. 연구 협력이나 자녀 학습 전략을 세울 때 소띠 인연이 기반을 마련해줍니다. 지인 중 소띠가 있다면 그들의 인내를 빌리세요. 예상치 못한 공동 연구 기회가 그 안에서 열립니다. 용띠는 비전과 힘의 기운을 가진 띠입니다. 지적 재산이나 자녀, 미래 계획 관련 조언은 용띠 인연을 통해 들어올 가능성이 큽니다. 후배 중 용띠가 있다면 올해는 그 관계를 통해 깊은 통찰을 얻으세요. 뜻밖의 멘토링이 그들을 통해 옵니다. 마지막으로 닭띠는 세련됨의 상징입니다. 임자생 쥐띠에게 가장 안정된 도움을 주는 띠가 바로 닭띠예요. 특히 개발 프로젝트나 자녀 문제에서 정밀한 조언과 함께 실질적인 피드백이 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 세 띠는 병오년에 선생님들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줄 귀인입니다. 반대로 거리를 두어야 할 띠도 있습니다. 양띠나 말띠, 돼지띠 인연은 올해는 잠시 조심하시는 게 좋습니다. 서로의 에너지가 맞지 않아 오해가 생기기 쉽고 작은 말 한마디로 감정의 불씨가 커질 수 있습니다. 특히 병오년은 불의 해이기 때문에 불필요한 논쟁이나 감정 싸움은 피하셔야 합니다. 대화할 때는 부드럽고 여유 있게 상대를 이해하려는 자세가 좋습니다. 나의 고집을 조금 내려놓으면 훨씬 편안하게 한 해를 보낼 수 있습니다. 쥐띠의 은밀함이 화의 노출을 조절하니 비밀 공유를 신중히 하세요. 다음으로 병오년의 임자생 쥐띠 선생님께 특히 도움이 되는 길신 세 가지를 말씀드립니다. 첫째, 편인입니다. 편안한 지식의 별로 학습과 연구에 자연스러운 영감이 따릅니다. 둘째, 겁인입니다. 과감한 인연의 기운으로 뜻밖의 파트너가 전략을 보완합니다. 셋째, 화개성입니다. 화려한 개성의 별로 은밀한 매력이 사회적 기회를 불러옵니다. 여러분의 소망이 병오년의 복으로 피어나길 빕니다. 정리하자면 병오년의 임자생 쥐띠는 재물과 인연, 건강이 동시에 살아나는 해입니다. 그동안의 노력과 인내가 헛되지 않았다는 걸 직접 체감하실 거예요. 다만 초반에는 약간의 불안정한 기운이 있을 수 있으니 이월부터 사월까지는 무리하지 말고 천천히 가세요. 여름이 지나가면서부터는 본격적인 상승운이 들어오고 가을에는 결실의 기운이 강해집니다. 병오년의 쥐띠는 은밀한 불꽃만큼 전략이 빛난다는 해입니다. 마음을 닫지 말고 몸을 가볍게 움직이세요. 하늘이 돕고 땅이 받쳐주며 사람이 손 내미는 해가 바로 이 병오년입니다. 하루의 시작마다 감사의 기도를 올리고 내 주변의 좋은 인연들을 소중히 하신다면 임자생 쥐띠 선생님들께는 병오년이 그 어느 때보다 빛나는 복의 해가 될 것입니다. 오늘도 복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